통일교와 권성동 의원에 대한 취재 내용을 보도해드리겠습니다. 통일교 이인자 윤 씨는 최근 특검 조사에서 금품이 담긴 쇼핑백 두 개를 권성동 의원에게 주었다고 진술했습니다. 저희가 확인한 그 진술이 상당히 구체적입니다. 금품을 꺼낸 곳은 한 학자 총재의 금고이고 꺼낸 사람은 금고에 접근할 수 있는 극소수의 인물이며 그 금품을 자신을 통해. 권성동 의원에게 주었다는 내용입니다. 김영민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당시 통일교 세계 본부장 윤모 씨는 대선 막판 국면이던 2022년 2월에서 3월쯤 권성동 의원이 가평 통일교 궁전을 방문한 사실을 최근 김건희 특검에 진술했습니다. 이날 금품이 든 쇼핑백 두 개가 권 의원에게 전달됐다고도 했습니다. 윤전 본부장은 김건희 여사 선물이라며 건진 법사에게 6천만 원대 그라프 다이아 목걸이와 총 2천만 원대 샤넬백 2개 등을 건넨 바로 그 인물입니다. 특검 조사에서 윤씨는 권성동 의원에게 전달된 금품이든 쇼핑백이 모두 한 학자 총재의 비밀금고에서 나온 것이라고 진술했습니다. 그러면서 총재의 명을 받아 금고에 손을 댈수 있는 사람은 총재의 비서실장을 포함해 오직 다섯 명뿐이라고 했습니다. 쇼핑백 전달 과정도 구체적으로 설명했습니다. 먼저 총재 금고에서 꺼낸 현금을 총재 비서실장이 쇼핑백에 포장했고 재정국장을 통해 자신이 건네받아 권성동 의원에게 직접 전달했다는 겁니다. 이번에 언급된 쇼핑백 두 개는 앞서 JTBC가 보도한 권성동 의원의 큰거한장 서포트와는 별개입니다. JTBC는 오늘 권 의원 측에 추가 질문을 했지만 기존 입장을 참고하라고만 답했습니다. 권 의원은 관련 의혹에 통일교와 금전 거래는 물론 청탁이나 조직적 연계 등 부적절한 관계도 맺은 적 없다고 부인한 바 있습니다. 네, 그런데 최근 권성동 의원 측이 통일교 2인자윤씨 쪽에 전화를 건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수사 상황을 알려달라는 내용이었습니다. JTBC에는 녹음 파일이 제보로 들어왔습니다. 들어보시죠. 이자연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지난달 22일 오후 택배기사 A씨는 권성동 국민의힘 의원에게 택배 배송을 하게 됐습니다. 받는 사람은 권 의원이었지만 연락처는 권 의원 보좌진의 전화번호가 적혀 있었습니다. 권성동 의원님한테 이렇게 보내시는 지금 가지고 가고 있거든요. 경비실에 제가 맡기시면 들어가다가 제가 찾아서 전, 전해드릴게요. 네네, 알겠습니다. 네. 그런데 이날 저녁 8시쯤 A씨는 갑작스러운 전화 한 통을 받습니다. 아까 전화 통화했던 저 권성동 의원님 비서인데요. 네? 권성동 의원님 비서인데요. 아, 예예보 예. 포저가 됐네. 저기 조사받고 나오신 의원님이 좀 통화 좀 하셨으면 하시는데요. 저고요. 아니 저기 저윤 본부장님하고 잘못 건 전화였습니다. 그러면 이따 통화. 저는 저 배송 기사인데요. 아예 죄송합니다 예예예. 예, 예. 이날은 전 통일교 2인자윤모 씨가 첫 번째 특검 소환 조사를 받은 날이었습니다. 윤 씨는 지난 2022년 권성동 의원에게 불법 정치 자금을 전달한 혐의로 조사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의 다이어리엔 2022년 1월 5일 서울 여의도의 고급 중식당에서. 권성동 의원에게 큰거한 장을 서포트했다는 기록도 적혀 있었습니다. JTBC 취재 결과 이날 권 의원 측은 실제로 윤씨 측과 접촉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윤 씨의 한 측근은 조사 당일 오후 1시쯤 보좌진으로부터 전화가 와서 30초쯤 통화한 것은 맞다고 인정했습니다. 조사를 끝내고 권 의원과 윤 씨가 직접 통화했는지는 모른다고 했습니다. 이어서 윤 씨의 구속영장 실질심사 전에도 영장에 적힌 혐의가 무엇인지 등을 묻는 연락이 왔다고 말했습니다. 돈을 받은 혐의로 조사를 앞둔 권의원 측이 돈을 준 혐의로 조사를 받는 통일교 쪽에 수차례 접근해 수사 상황을 공유받으려 했던 겁니다. 권의원 측에 여러 차례 입장을 물었지만 답변드릴 것이 없다고만 밝혔습니다. 권성동희가 또 세뱃돈을 받아요. <laughs> 야, 이, 명절에 아 명절에 올리는 예. 남자야 아, <laughs> 어, 권성동이가 말이지요. 통일교 1인자. 네. 이번에 1인자입니다. 1인자, 어, 한 학자. 네. 1인자가 아, 한 학자입니다. 그렇죠. 한 학자가 권성동에게 음. 돈을 주는 모습을 윤영호가 직접 봤다. 1인자가 직접 주는 거를 직접 주는 걸 봤다! 오호. 라는 것을 특검에서 진술을 했는데요 네. 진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022년 2월, 3월 이쯤에 권성동이 한학자 총재가 기구하고 있는 경기 가평의 천정궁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여기를 두 차례 방문을 해가지고 쇼핑백을 받아갔는데 <laughs> 쇼핑백. 네. 그런데 그 쇼핑백을 받을 때 그냥 받은 게 아니고 아! 큰 절을 하고 쇼핑백을 <laughs> 받아갔다라고 합니다. 건송동이 큰 절을 큰 건송동이 큰 절한 겁니다. 예, 건송동이가 네. 실제로 보니까 2월 1일이랑 2일이 설 연휴긴 하네요. 네큰 절을 뭘받아길래큰 절을 했어? 쇼핑백. 네. 와. 나도 이거 끝나고 저거 한번 가봐야 되겠다 <laughs> <laughs> 절한 번만 하면 준다는 거잖아요 와. <laughs> 여기서 수단이가 의욕 제기 하나 해도 됩니까? 들어가야, 저 돼. 혼자서 들어가야 돼 통일교회 한학자가 권성동한테 쇼핑백을 줬고 권성동이 큰절을 했다잖아요 음, 네. 근데 윤석열이 그 펜스 부통령 음. 전 부통령 만난 게 2월 13일이에요 그렇죠. 네, 22년 네. 근데 그거를 권성동이 반대하는 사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강력하게 밀었다 그랬잖아요. 네. 제 의심은 음. 한 학자가 이 펜스를 7억 주고 불렀거든요. 음. 7억 주고 초청을 했어요. 동률 개돈으로 음. 왔지. 섭외해놓고 야 우리 에에. 7억 태웠다 펜스 어, 부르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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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권성동이 너 윤석열이 꼭 펜스 만나게 니가 자리 꼭 이거 주선 시켜야 된다. 음. 그래서 2월에 먼저 주고 음. 만난 다음에 아 성동이 좋았다 음. 만나서 결국 됐잖아 네. 하고 또 추가로 준거 아닌가? 아. 그러면 쇼핑백 두 개. 아 쇼핑백 두개 얼마야? <laughs> 얼마 추, 추산까지 갑니다. <laughs> 추산 추산 갑니다. <웃음> 2조? <웃음> <웃음> 야씨. 야씨. <웃음> 그래도 몇억 되지 않겠어요 추산으로는? 아. 아, 근데 저는 그 이상 될거 같아. 요이그꽤될거 같아. 금액이 네. 아, 왜냐? 이게 그니까 처음에 1억 준 거는. 음. 윤석열 후보를 위해 잘 써달라는 거는 그렇죠. 그냥 너가 거마비 같은 거뭐 그렇죠. 그렇죠. 이런 걸로 쓰라는 의미였던 것 같고 상품권 같은 거 같고 주유상품권 같은 거아 그런 거고 거, 네. 쇼핑백이 나는 대선 자금 느낌이었던 거 같아요 대선 자금 아. 근데 저는 굉장히 액수가 클 거라고 보는 것 중에 하나가 음. 왜그 라스베가스 도박 600억 600억, 어, 600억. 예. 그... 그거와 관련해 가지고 경찰이 내사 단계에 있었는데 네. 그거를 무마시켜 주도록 수사 정보를 통일교 쪽에 유출했다는 그런 의혹, 이그 윤핵관요. 그, 맞죠, 그 네. 윤핵관이 처음에는 경찰 출신의 다른 의원일 거라고 네. 다 짐작을 했었는데 네. 특검팀에서는. 지금 권성동 이다 <laughs> 이렇게다. 어, 어, 어. 의심을 하고 그렇 의심? 그러면 이것까지 만약에 권성동이 만약에 막아줬다 음. 아, 그러면 그 쇼핑백에 액수가 아, 달라질 아, 수 있어요. 아, 어마어마한 아니, 그리고 또 어디에 건까지 있기 때문에 그래, 그렇죠. 액수는 작을 수가 없습니다. 그 누구입니까? 김성태하고 관련되어 있는 사람 외 이재명 대통령한테 불리하게 내가 증언할 테니까 들어가겠다. 뭐 이거 연락 주고 받았던 사람이야. 아 네네네. 캄보디아 있는 사람. 네. 그 아, 사람한테 40억 뭐. 요구했다고. 아 그렇죠. 그거 네네. 아, 네. 그거는 그 사람이 오히려 권성동 쪽을 도와주는 건데도 40억인데. 아 이거는 권성동이가 도와주는 건데. 아 40억은 넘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리고 저한 학자 선생이 자기들끼리는 무슨 하늘 어머님이라고 부르는 사람이잖아. 네. 저기에서. 네. 그러면, 스케일이. 스케일이. 내가 볼 때는 적지 않을 것 같아. 음. 쇼핑백 사이즈도 아. 좀 궁금하네. 그 사이즈에 따라 금액이 달라질 거 아니에요. 아이, 적지 않아. 내가 볼때그 쇼핑백이. 말리 쇼핑백이지. 패딩, 패딩용 <laughs> 쇼핑백이지. 아 패딩 담아주는 쇼핑백. <laughs> 아, <laughs> 그러면 큰절 할바니다 <자라> <laughs> 와, 너무 커요. <laughs> 네. 어. <laughs> 다이소 대자수 <laughs> 아, 만만치 않거든요. 건에 예. 네. 네. 권성동은 뭐이 정도면 솔직히 네. 끝났다고 봐야겠죠. 그렇죠. 네. 그렇게 돼야 맞죠. 상남자 권성동이 이 통일교한테 불법 정치자금 받았다. 뭐 1억, 뭐 서포트. 근데 그게, 그게 큰관 장이라고 했으니까 1억이냐, 10억이냐 이 얘기도 나오고 있는 와중에 이번에 쇼핑백이 나와서요. 자 2022년 2월에서 3월 사이라고 합니다. 음? 어, 한 학자 통일교 총재가 기거하는 데를 네. 두번 방문을 해가지고 음. 쇼핑백을 받아갔다라고 이제 윤영호 전 세계본부장이 진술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한 학자 총재한테 큰 절을 하고 받아갔다. <laughs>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야, 그럼 이제 1억 서포트는 중식당에서 만나서 준 거잖아. 그렇죠, 예. 그게 1억인지 10억인지 음, 모르겠습니다만은 음. 이번엔또 직접 찾아가서 수금을 한 거야. 음. 이거 뭐 가세영 강용석도 아니고 찾아다니면서 수금까지 하는 그런 상황. 자, 이거 사실인지 드러난 건 아닙니다만 증언이 나온 거예요. 그렇죠. 그 이게 어. 시기로 보면 2022년 2월에서 3월이에요. 네? 그럼 대선 기간과 맞물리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대선 자금으로 쓰여진게 아닌가 하는 의심도 같이 들어요 지금. 네? 두 번이나 가서 직접 가서 받아왔다잖아. 네. 일단 통일교 이거 사실이라면 통일교가 어, 주도적으로 개입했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한 사람의 무슨 범죄인가 아니라 이건 통일교 전체와 문제가 있는 거고. 네. 권선동과 통일교를 연결시켰던 여러 얘기들이 나오고 있잖아. 요 이것뿐만 아니라 아까 얘기했던 이런 얘기도 나왔고요. 음. 자기가 대표로 출마하려고 했을 당시에 뭐 누구를 뭐, 그건 신천지인가? 네. 아니야, 통일교 맞죠? 뭐 네. 와, 헷갈리는데 갑자기. <laughs> <laughs> 아니 권성동이 그 대표 어. 출마하려고 했을 때 네. 신도 10만 명을 음. 영입시켰다고 신천지 통일교 신천지 하트인내토일교야 토요일. 네, 토요일교. 아, 맞아 맞아 신천지 는 홍준표 맞아 맞아 아 그러니까. 홍준표 응. 어, 그러니까 어. 그것과 연관되고요 본인님이 이 정리를 해서 말씀해 주셔야게또 저만 바보 연구... 됐잖아요 아니 왜냐면 이게 자꾸 여러 가지가 나오니까 신천지 통일과 헷갈려 자꾸 <laughs> 아무튼 어. 예. 근데 이런 걸 정황으로 보면 아주 오랫동안 권성동과 신천지가 연관을 맺고 있었고 국민의힘과 연관성이 있지 않나는 의심이 드는 거예요. 네. 이게 한뭐 이번 일회성이 아니잖아요 지금 음. 연장 연, 연장 선상이 있기 때문에 네. 이 자체로만 본다고 하면 통일교가 깊숙이 개입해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든다는 거죠 어, 아 그때 윤심은 권성동 어, 어, 그 통일교 윤, 윤 씨가 얘기한 네, 거 아니에요 맞아, 맞아요. 아 음, 그래가지고 이제 굉장히 유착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자 이제 권성동은 뭐라고 변명을 아직까지도 지금 연락이 두절된 상태라고 하는데 이제 머리를 싸겠죠 이제 그러 음. 무슨 이제 쇼핑백에는 통일국 굿즈가 들어있었다. 스티커 부채 뭐 열쇠고리 음, 이런거 들어있었다 아, 돈 없었다 이런 얘기를 말이 할 수도 돼요? 있지 않을까 아니 권성동이잖아요 그걸... 권성동이 아, 뭘 못합니까 아, 한학자 포토카드 어, 포토카드로 포토카드로 <laughs> 했고 <있고 웃음> 여기 이거 <이렇게> 배치 이렇게 <laughs> 어, 어, 어 한학자님이 얼굴 이렇게 새겨놓은 그거 음, 있고 음, 음, 음. 어, 그럴 수도 있다 있을 수 음. 네. 뭐 양말이 들어있을 수도 있고 통일교 써있는거 <laughs> 그래서 그 쇼핑백 기념품 받은 거다. 어. 뭔 돈이냐. 뭐 장갑, 장갑, 이제, 한학자 얼굴 그려져 있는 거. 그렇지, 그렇지. 거야, 이렇게 어, 하니까. 그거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다. <laughs> 응원공, 응원공, 응원공. 어, 응원봉, 응원봉. 응, 응원봉, 통일교. 한, 학자 그렇지. 한학자 이렇게, 한 학자 이렇게 어. 뒤돌리면 한학자 이렇게 얼굴 있고, <웃음> 앞에는, <웃음> 어, 우리 힘들었네. 어머니 이렇게 해놓고. 있어요. 어 건성동이니까 뭐든 가능하다 예 아유, 아니 뭐 세뱃돈 받았다 갈수 있지 큰절큰절두 큰절 번했다고 번 하니까 큰절 두번 했으니까. 아니 이해가 안 갑니다 아, 두 번하면 안 되는 죽는 건데 그러면 아니 안좋어 아, 이렇게 화남자라고 번. 놀리더니 음. 아니 왜 상남자가 이렇게 가서 큰 절을 음. 두 번씩이나 하고 네. 그리고 상남자랑 이렇게 연락이 두절이돼 요즘에 이렇게 네뭐 기자들 이 계속 연락하는데 연락이 네. 안 된다고 어나참 음. 아이, 그렇게 자신 있던 분이 요즘 왜 그래요? 음, 자신감 너무 떨어졌어. 아, 참. 그, 저, 강원랜도 꽂아주기, 그때 정신을 차렸어야 되는데. 음. 아무튼 권성동 씨도 이제 조만간에 이제 번호표 밖에 생겼다, 가슴에. 음. 음. 생각이 들고. 이제 뭐 본인이 열심히 꽂아주 왔잖아요, 지금까지. 음. 이제는 국민들이. 권성동 씨를 감옥에 꽂아 줄 때가 되지 않았는가? 이렇게 어. 또 생각을 합니다. 괜찮았어? 특별 공채. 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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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별 공채로. 그렇습니다. 어. 렇게말 많은 양반이 사라졌어. 그런데 권성동 씨의 범죄 혐의가 상당히 위중합니다 그죠? 아, 이게 음. 이게 지금 막 기사가 나와서 헷갈리실 수 있으니까 제가 정리를, 정리를 좀해 드리면은 <laughs> 윤영호 세계 본부장 음. 이 사람이 이제는 본인이 살기 위해서 모든 지금 특검 가서 다 불고 있어요. 음. 다 불고 있는데 권성동한테 돈을 준게 윤영호가 직접 1억 원을 준 거는 2022년 1월이에요 음. 1월에 돈을 1억 원을 줬다 라고 이거를 만나서 준 거죠 그러니까. 네. 그런데 윤영호가 지금 특검에서 본게 음. 2022년 2월과 3월에 두 차례 천정궁 그 가평에 있는 하얀색 그 있어요 네, 거기에 네. 권성동이 찾아와 가지고 음. 한학자 총재한테 큰절을 하고 그러니까. 쇼핑백으로 받아갔다라는 거예요 음. 자, 이게 큰 절을 했다라는 거가 저는 굉장히 주목받았어요. 음. 무슨 얘기냐면은 아니 대한민국 정치인들 특히 권성동 정도 되는 그때는 아마 사선원인가 그랬을 텐데 얼마나 한해 무서운 줄 모르는 사람이 큰 절을 했겠어요. 물론 이제 한 학자가 더 나이도 많고 그러지만은 이거는 그 정도는 해야지 이제 돈을 받을 수 있다라고 옆에서 찔러줬겠지. 그런데. 이거는 그냥 1억 원 정도가 아닌 거야. 음. 아니 왜냐면 윤영호가 네. 1억 원 와가 찾아와 가지고 준 거잖아. 그렇죠. 예, 예. 근데 1억 원을 받으려고 한락자한테 총재한테 절을 했다고 음. 쇼핑백이라고 했잖아요. 맞아요. 우리가 이제 뇌물 많이 이제 받잖아. 음. 사과 박스, 사과 박스에는요. 5만 원권으로 12억에서 진짜 빡빡 차면 15억까지 들어가요. 음. 그리고 비타오백은 예. 1억 2천만 원 정도 들어가요. 예. 그런데 쇼핑백은요, 음. 그 비타 500이 4개 정도 들어가고. 그딱딱 <laughs> <딱> 맞아, 맞아. <laughs> 5억이에요. 5억이야. 5억은 <laughs> 아닌 거야. 5억을 두번 받았으면 10억을 받은 거야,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면서 네. 윤석의 대선 후보한테 써달라고 하면서 네. 2월에 한번 당선된 다음에 한번 찾아가서 3월에 한 번이야. 네. 이건 대출원이에요. 뭐건성동은다 네. 부인하고 있고. 아, 이거는 연락 끊었어, 잠적했어, 지금 네. 이사하는. 네. 2월에 거는 대선 캠프로 갔을 거예요. 네. 3억 건 거는요. 네. 권성동이 혼자 먹었거나 너무 크다라고 하면은 네. 일부 윤석열하고 윤석이나 김건이랑 나눴을 거야. 어. 이럴 가능성이 상당히 어차피 대선 끝났으니까 그렇죠. 대선 끝나고 한번 5억을 받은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큰절이 넙죽넙죽 나오는 거지. 큰거한 장이라는 게 일반적으로 1억이 아니라 10억을 얘기해 보통은 이 이제 네. 인플레이션이 됐잖아 옛날 에 그게 아니야 뭐. 아. 윤영호 본부장이 <laughs> 어. 그 주로 1억이나 1억을 표현할 때한장큰 음. 거라는 표현이 그렇죠. 없었어요 없어. 그냥 그러니까. 한장한개 어. 이렇게 음. 표현을 한다는 거예요 그니까큰 거기 때문에 음. 이게 최소 10억이다. 최소 그렇죠. 뭐 100, 10억, 100억 하는 100억 100억 100억... 데 100억은 아닌 것 같아요. 100억을 아, 주기는 사실 아, 부담스럽고 양이 큰 네. 100억은 아니고 10억은 아, 충분히 네. 줄수 있어요. 지금도 10억만 있다면 제가 바로 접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두 쇼핑백 더만 넣을 수 있습니다. 조금 어, 큰 쇼핑백이라든가 네. 충분히 가고 들고 가서 음. 트렁크에 넣고 가면 그만이에요. 그큰 그래, 것이 큰거한 장은 10억이 맞고요. 네. 권성동이 이제 사실 답변을 사라져 버렸어요. 네. 7월 30일 이후로 우리는 권성동의 모습을 볼수 없습니다. 맞아요. 그 말만은 네. 기자들 소리 지르고 이런 사람이 안나갔다는 거는. 사 자신도 지금 감당이 안 되는 겁니다. 음. 어느 정도 알겠죠? 본인은. 그리고 윤영호는 <laughs> 목내놓고 제가 여기서 그대로 얘기했습니다. 윤영호 잡혀가면 음. 다 얘기할 거라고. 맞아요. 제일 먼저 얘기하는 게 조금 약한 것부터 아, 엑스레이트 올릴 것이다. 음. 하나하나씩 올리거든요. 아직 네. 남아있어요. 권성동이 그 음. 하나 더 제가 봤을 때는 네. 큰거 하나 숨겨두고 있는 것 같아요. 아니 그 정도 아니라면 다른 사람. 음흠. 그래서 지금 이건 뇌물 알선 아니면 정치자금법 심각한 범죄거든요. 이게 무건 징역이에요? 이거는? 이, 2002년 한나라당 대선 불. 불법 대선 자금 사건 이후에 처음 아니에요? 첫대기 때하고 네. 거의 같은 그 수사를 사건이? 윤석열 팀이 하지 않았어요? 그때? 윤석열이 이제 부하, 윤석열 부하 검사였죠. 부하 검사였죠. 그때 그 팀에 그팀 수사에 그 한동훈이 있었던 걸로. 기억해요 한동훈도 있었고, 음, 그 다음에 음. 거기에 어, 우리 저기, 누구지? 양. 국민의 아저 민주당 양분함 양분남 분도 아, <웃음> <문제죠>. <웃음> 네, 이 특수통들이니까. 수사 같이 했었어요. 아. 그래서 네. 이제 이제 그 찻대기 사건이랑 그 유사합니다. 찻대기 사건이 이제 나중에 백일라이 다 드러났고 결국 음. 그래서 새누리당으로 바꾸고 뭐 박근혜 천막 하고 난리 났잖아요. 그렇죠. 지금은 그 이상의 상황인 것 같아요. 음. 사실은 직접 돈을 받아서 그 종교 기관의 돈을 받았어요. 현금 그러니까. 또 통일고 현금은. 아무도 관리가, 아무도 모릅니다. 그냥 헌, 현금으로 주기 때문에 네. 돈통에 들어가 있는 거고, 아무도 몰라요. 얼마 있는지. 아마 음. 본인도 모를걸요. 한 학자씩 본인도. 어, 뭐 얼마나 돈이 있? 많은지. 어, 그냥 죽, 죽들어가지 저거 갖다 줘. 이랬을 네. 거야. 네. 세 알에서. 네. 그리고 권성기 불러서 큰절 받고 돈 줬잖아요. 네. 이게 처음은 아닐 것 같고요. 몇번된것 음. 같고. 대선 자금으로 쓰였다. 음. 아니면 대선 자안 쓰였다고 하더라도 일부만 쓰여고 나머지 지가 먹었다. 라다 문제예요. 지금 이거 하나 받았던 것 자체가 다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당에 들어가서 이게 막 섞여서 쓰였을 가능성도 있어요. 처음에 받았던 거는 2월달에 받았던 거는. 음. 그럼 당 이거 거의 해체해야 됩니다. 그렇죠. 해체야 돼요, <laughs> 아니 근데 되게 웃긴 게 민주당 이재명 후보를 상대로 뭐 대선 자금 뭐 대장동 저수지 얘기를 했는데 그러니까. <laughs> 네. 자기들이 대, 저수지를 뭐 파고 얘기해. 있었던 거잖아요. 예? 음. 네? 그리고 참 이게 진짜 가증스러워. 범죄는 자기들이 저질르고 있었는데. 나만 음. 뒤집어씌운 거 아니냐. 데 권성동 의원이 원래 좀 유명해요. <laughs> 어, 그래요. 공조하는 걸로. 돈 좋아하는 걸로 음. 아~ 진짜 아~ 그러니까, 이고 <laughs> 예전에 강원랜드 그~ 무죄 나오기도 맞아. 했지만은 그거 다 보좌관들이 이제 뭐~ 했다 뭐~ 이런 걸로 다이제 됐잖아요 음. 근데 여의도 정치권에서 뭐하나 하면은 나 이~ 돈 얘기가 많이 나오는 걸로 사실 유명합니다 음. 아, 예. 아~ 이거는 피할 아. 방법이 없을 아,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지금 윤영호 씨가 음. 어~ 수첩을 이렇게 쓰는데 일기장 같이 그러니까. 쓰지만 사실 업무 수첩에 가깝다고 예. 합니다. 안정법 수첩하 거의 유사해요 그러니까. 거기에다가 그 내용들이 되게 상세히 기재되고 뭐 칸칸이 띄어쓰기도 없이 어. 꼼꼼히 기억요 자금을 네. 집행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네. 이렇게 적어가지고 요거를 자기 진술을 하면서 정황 증거를 내는 거거든요. 음. 증거가 두 배가 되는 거예요. 합쳐져가지고. 아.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는데 2022년 1월 며칠이네요 여기 보세요. 내가 적어놨잖아요. 건성동 건이라는 건 건성동입니다. 하면서 음. 얘기했을 겁니다. 네. 그리고 조금만 더 확인만 되겠죠. 그날 건성동이 음. 돌았는지안돌았는지 음. 확인을 하면 결국 건성동이 소환을 해가지고 너 뭐했냐라고 물어. 먹었냐? 음. 받았냐? 음. 쇼핑백에 사과가 들었는데 이럴 수는 없잖아요. 네. 귤 주더라고요. 이렇게 할 수는 없요 나요. <laughs> 줄 줘서 고마워서 절했습니다. <laughs> 할수 없는 거잖아요. 네. 확인이 저는 분명히 네. 될 거고 윤영호가 증거를 더 갖고 있을 것이다. 저는 음. 이 얘기를 하고 싶어요. 아, 더 윤영호 본이 살아야 되거든요. 그렇죠. 윤영호는 지금 통일교도 음. 버려야 되고. 음흠. 그러네. 특히 통일교를 더 버리겠어요. 건성당을 더 버리고 겠 건성당을 버려야 자기 그쵸. 살아요. 예. 특검은 간단해 가서 미소 지으면서 어. 조금 약한데 풀기에는 음. 좀더없수 이런 음. 느낌으로 돌아. 아. 그러면 탁. 이거 보여 드릴게요. 예? 이래 되는 거거든. 아... 그 저는 더 나올 것이다. 아, 더 나온다. 좋다. 아... 그래서 건성동이 못 나온다. 당장. 어... 이거 지금 나왔다가 또 나오면 네. 어떡할 건데? 그렇구나. 그래서 숨은 거예요. 아, 음... 잠수 탔다. 잠... 잠수 탄 거예요. 건성동은 네. 잠수 탔다. 잠수 탔다. 쫄린다. 네. 엄청 쫄린다. 엄청 쫄린다. 엄청 쫄리고 있다. 매우. 네. 매우. 인생 최대 위기다. 아... 권성동이 끼지는 않았는데 이게 지금 최근에 중앙일보가 보도한 거 있었잖아요 그 락천 김충시 네. 그 사람 메모가 또 발견됐는데 네. 거기에 정땡땡 비서 용산 김여사 (12시) 음. 캄보디아 이 음. 메모가 (2023년) (2024년) (4월에서) 작년 (4월에서) 했었다라는 거예요 네. 근데 캄보디아? 이게 캄보디아 이게 뭐냐면은 네. 이정 땡땡 비서는 네. 한 학자 총재의 비서실장이에요. 어 그러니까 이 인자예요. 이인자. 이 사람들이 4월에 김건희랑 만난 거예요. 음그 무슨 일이 있었냐? 그 다음 달에 무슨 일이 있었냐? 캄보디아 ODA 한도가 두 배가 늘어나요. 그렇구나. 그리고 김건희 그때 훈센 총리 오고 음. 그 다음에 김건희가 자숙하다가 대외회 활동 재개한 게딱 그거예요. 음. 이걸로. 음. 그러니까 지금 이런 식으로 메모에 적혀 있어서 뭐 뭐가 돼 있다는 거 이게 지금 다 쏟아지고 있어. 그러니까 어. 그게 그러니까 이것도 통해교잖아 지금. 다통해교야 네. 지금 네. 이게. 야, 근데 옛날에 어. 2002년 대선 자금 때차대기 때는 기업으로부터 받았잖아요. 재벌로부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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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번에는 종교 종교단체. 단체에서 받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네. 저는. 새로운 특검으로 아마 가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대선 자금 특검. 뺏어. 어, 통일교를 보도 네, 이거만 봐도 김건희 특검 문제가 아니에요. 어. 심각한 문제, 국민의 힘의 문제거든요. 국민의힘 자체가, 정당의 문제가 되기 예. 때문에 아마 대선 관련된 통일교가 음. 계속 개입하려고 와이테 인수할 때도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캄보디아 오디 사업도 마찬가지죠. 그렇습니다. 뭔가 하려고 엄청난 자금을 지금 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 직접 대선 자금에 기업으로부터 받는 거는 기업이 안 주죠, 이제는. 음.